그냥 부서지고 무너져 내리는 맛이 아니고 약간 고기 씹는 느낌도 살짝 나면서 <coughs> 안녕하슈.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빽햄에 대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예. 맛은 아직 보진 않았지만 이 빽햄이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는 200g에 4,000원이 넘는 좀 비싼 가격 때문에 그러는데, 이 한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비싸다고 그래요. 돼지고기가 85.4% 여러 가지들이 들어갔겠죠. 그리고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지 잡내나 이런 건 나지 않을 겁니다. 자, 먼저 빽햄을 개봉해 보겠습니다. 쌀밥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. 쌀의 당분이 이제 짠맛을 잡아주기 때문이죠. 근데 하도 짜다 그래서 벌써 짜다고 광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벌써 이 빽햄은 짜니까 어느 정도 짠 걸 인식하고 제가 먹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먹방을 함에 있어서 좀 더 벌써 짜다는 거를 인식하고 먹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덜 짜게 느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직도 안 드셔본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 원터치 캔으로 쉽게 따게 돼 있네요. 이 윗부분에 뭔가 딱딱한 기름 같은 것들이 많이 묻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색깔이 이렇게 고기 윤기가 잘잘 흐르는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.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깔끔해 보이진 않습니다. 이 가공육 같은 경우는 1급 발암물질로 인정이 될 만큼 상당히 몸에 안 좋기 때문에 너무 자주 드시는 거는 권하지 않아요. 열을 받게 해서 이 햄의 기름을 좀 녹아내리게 한 다음에 아주 이쁘게 꺼낼 수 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. 이제 꺼내 보겠습니다. 주변에 기름이 많이 녹았네요. 꺼내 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이렇게 잘 꺼내지진 않네요. 스팸이나 리챔에 비해서 이렇게 부드럽게 잘 꺼내지지가 않습니다. 이런 점들은 이 용기 문제에서 좀 보완할 점인 것 같아요. 일단 나왔습니다. 이 안에도 기름이 많이 붙어 있어요. 기름이 미끌거리지 않아서 잘 안 빠졌던 것 같아요. 이 안에도 이렇게 소세지랑 기름이 붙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안 구운 스팸을 좀 먹어볼게요.
방송에서 소개됐듯이 좀 짭짤한 맛이 있긴 한데요. 그 끝맛이 좀 짜요. 처음에는 그렇게 짠 거를 모르고 먹을 정도인데 끝맛이 조금 짠 감이 있습니다. 자, 구워볼게요. 또 먹어볼게요. 그냥 먹어도 상당히 맛있네요. 좀 짜긴 한데 그냥 먹어도 상당히 맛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먹던 그 스팸하고 리챔의 맛에 좀 길들여져 있잖아요. 근데 참고로 저는 런천 민트는 못 먹습니다. 그건 좀 맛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. 야, 근데 지금 생으로 먹었을 때 이 정도 맛이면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다는 건데 한번 또 구워 볼게요, 잘. 자, 일단 썸네일 한번 찍겠습니다. 썸네일. 이 김이나 밥하고 먹는 건데요. 자, 지금 지글지글 끓고 있죠, 기름이. 아이고. 자, 냄새 맡아보고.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프면 다 맛있잖아요. 시장이 반찬이라고. 그래서 김밥을 한 줄을 먹고 먹기 때문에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요. 정확한 맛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강아지가 짖을 정도면 맛이 있다는 건데, 일단 향 면에서는 그 스팸이나 다른 햄에 비해서 향이 자극적이지가 않아요. 이렇게 냄새가 잘 안 나요. 고기는 그냥 소세, 제 스타일이라서 그럴지 몰라도 너무 맛있어요. 그러니까 식감도, 그러니까 고기는 식감이 질긴데 이거는 식감이 질기지 않으면서 부드러우면서 그 돼지고기의 맛이 강하게 느껴집니다. 그러니까 누린내나 뭐 이런 고기 향이 강하게 난다기보다도 그 돼지 자체의 그 고소함이 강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.
진짜 맛있는데요? 아, 진짜 밥 한 공기 뚝딱 하겠는데? <clears throat> 또 먹어볼게요. 진짜 이 빽햄의 맛에 대해서는 별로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스팸이라든지, 스팸, 그래, 스팸하고 비교를 많이 하죠. 스팸에 비했을 때 스팸보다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건강한 느낌이 더 나요. 몸에 좋다는 게 아니고 그 대비 좀 더 건강한 느낌이 나요. 왜냐면 물 건너 왔다는 느낌보다 한국에서 제조했다는 게 좀 더 신임이 간다고나 할까? 그리고 먹으면 먹을수록 좀 물리면서 고기 냄새가 나면서 좀 그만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계속 먹고 싶고, 진짜 논란의 여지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가격이 좀 비싸게 판 거. 세일한단 말을 차라리 안 했어야 되는데 세일한다고 그러고 비싸게 팔면서 여태까지 백종원 그 음식들의 가성비, 빽다방으로 시작된 그 가성비가 힘을 못 받은 거죠. 이게 무슨 가성비냐. 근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뭐 돈이 아까울 정도로 맛없는 맛이 아니에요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고, 짜다 그러는데 간도 참 잘 맞아요. 저한테, 제 입맛에는. 좀 짜면은 뭐 땀 좀 더 흘리면 되죠. 그리고 그 고기의 식감도 그냥 부서지고 무너져 내리는 맛이 아니고 약간 고기 씹는 느낌도 살짝 나면서 <coughs> 너무 맛있어서 목에 사리가 꼈어요. 맛있고, 맛있는데 뭐 가격이 문제겠습니까? 맛없는데 비싸게 파는 게 문제가 되는 거지. 그런다고 백구라씨를 제가 <clears throat> 옹호하는 건 아닙니다. 왜냐면 저도 예전에 역삼동에 쌈밥집에서 자주 갔었는데 장염을 심하게 걸린 적이 있었어요. 그날 그거밖에 안 먹었는데 장염에 걸렸거든요. 죽다 살아났죠. 거기서 쌈밥집에서 야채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지 이 야채 같은 건 진짜 잘 씻어 먹어야 되는데 급하게 먹어가지고 아, 진짜 맛있다. 요거 하나만 밥 한 공기 다 먹을 정도로 맛있어요. 근데 대두 단백은 중국산이네요. 그냥 이 정도 가격이면 좀 국산으로 다 했으면 괜찮을 텐데 굳이 대두 단백을 중국산을 썼다 그러니까 중국에 가도 그 백종원의 요리 음식점들이 상당히 고급화돼서 상당히 많이 깔려 있더라고요. 근데 손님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았어요. 왜냐면 중국 사람들한테는 그 쯔란이 들어가야 진정한 음식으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약간 마라 맛이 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빽햄으로 밥 한 공기 다 먹어봤는데요. 진짜 간단하게 한 끼 먹을 정도로 상당히 맛있습니다. 저는 가끔 또 먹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국산 돼지고기라는 거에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성인 남자가 200g짜리 한 통으로 밥 한 공기 먹고 아주 맛있습니다. 그 하나 다 먹었는데도 뭐 냄새도 안 나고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제가 이거 일주 전에 쿠팡에서 샀는데 유통기한이 27년 5월 13일까지라 한 2년 정도 재놓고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유통기한도 길고 정말 괜찮습니다. 아, 잘 먹었어요. 이거 또 궁금한 음식이라든지 있으면 가차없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몸에 안 좋은 거라도 많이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콜라가 땡기죠?